커, 충분해, 충분해. 아니, 아, 충분하다고.
아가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너도 5분 충분해, 충분해.
형아가 저기 잘 맞추고 있는데. 오, 맞아, 맞아. 그 모퉁이를 이용해서 잘 맞추고 있군.
아, 안 돼. 안 돼. 안 돼, 안 돼, 돼, 돼.
아가야, 너는 이거 뒤집고 놀아, 이거. 이거 뒤집어, 이렇게.
하지마.
이렇게 뒤집어, 너는. 옳지, 잘한다. 형아는 이렇게 퍼즐 맞춘 거야. 넌 이거 뒤집어. 이렇게 뒤집자, 뒤집자. 옳지, 잘 뒤집네. 옳지. 응, 맞아. 오, 어이구, 어이구, 퍼즐 잘 던지네. 형아는 저렇게 모퉁이부터 맞추는구나. 오, 그게 기술이지. 네, 모퉁이를 드리겠습니다. 맞추세요. 네. 네, 이 퍼즐은 117개입니다. 이제 아기들 퍼즐은 안 맞추고 큰 퍼즐에 도전합니다. 네, 김영인 선수 큰 퍼즐도 문제없군요.
네, 문제 없어요.
네.
문제 없이 해결할 수 있어요.
네, 잘 맞추고 있군요.
아, 더.
네, 아기 선수 자꾸 저지레 좀 그만하세요. 네, 여기다 다 이렇게 숨어놓으면 어떡합니까?
<laughs>
네, 아기 선수. 아기 선수. 푸바오! 푸바오, 너는 퍼즐을 뒤집기나 하면 된다. 이 녀석아. 아, 이 푸바오야. 네, 형아 선수. 네, 잘 맞춥니다. 이번엔 불꽃을 맞췄는데요. 다음번에는 뭘 맞출까요? 푸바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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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냐, 푸바오. 네, 푸바오 선수 홈플러스 전단지를 들었습니다. 네, 쇼핑을 하려는 모양이군요. 네, 뭘 사려고 하나요? 네, 배에 뭘 한가득 먹고 왔네요.
이건 도둑이라는 뜻인데.
뭐가 도둑입니까? 김영인 선수, 네, 퍼즐을 다시 맞춰주세요. 띠용. 아기 선수, 네, 전단지를 던졌습니다. 네, 던졌어요. 전단지를 던집니다. <laughs> 네.
엄마, 나 봐봐요. 이만큼이나 맞췄어요.
오, 얼굴을 맞추고 있네요. 네. 멋진 얼굴이 완성되고 있습니다. 혼자서도 잘하는군요. 아, 방해하지 마세요.
커커커커.
거의 다 만들어 가는군요. 오, 어려운 부분도 척척.
이게 어려운 부분이에요?
오, 비슷한 게 새로운 그런 그림이나 사람 같은 게 없이 배경이 좀 어렵지. 어려운 부분도 척척이군요. 우와.
난 더 노래 듣고 싶어.
우선 다 맞추고 노래 또 들으면서 자자. 이제 마지막 4개만 맞추면 되잖아.
노래가 없으면 맞출 수 없어.
노래가 없으면 맞출 수 없다고? 어렵지, 여기는. 그래도 미세한 차이를 잘 느끼면서 해봐. 힌트 줄까? 여기 조그만 요 모서리를 잘 봐봐. 저 뿔에 조그만 모서리에 맞을 만하네. 아가야, 방해하면 안 돼. 형아 지금 마지막 완성하는 거야. 그래, 그거 치는 건 돼. 하지만 뜯는 건 돼. 오, 드디어 했어. 오. 마지막 한 개! 성공! 박수!
와, 힘들었습니다.
오, 박수! 잘했습니다. 혼자 완성! 이거 거의 엄마가 안 도와주고 네가 거의 다 했지. 엄마는 요거 퍼즐만 갖다 주고 맞추는 거 영희 혼자 다 했지? 잘했어. 와, 영희는 이제 거의 120개 정도도 혼자 맞출 수가 있구나. 오, 멋져. 형아 멋지지? 형아는 퍼즐도 잘.
난 역시 천재야.
<laughs> 그거 너네 아빠가 많이 하던 말인데.
난 역시 천재야.
<laughs> 잘했어.